거룩하신 하나님, 이른 아침 주의 전에 나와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 위해 나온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먼저 듣고 하루를 시작하며 이 앞에 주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의 습관이 되게 하시고 생활이 되게 하시고 이것을 주님께서 받으시사 이 시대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와 가정을 위하여 개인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수난과 고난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도록 그 뜻이 무엇인지 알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고난을 예언하십니다. 주님은 전에도 자신의 고난에 대해 예언하셨었죠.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 말씀이 어려운 말씀임을 보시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자신의 수난에 대하여서 반복할 필요가 있다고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한 번이요, 두 번 반복되어도 사람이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할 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들었을 때 깨닫기 원합니다. 그 뜻이 무엇인지 알기 원합니다. 라는 자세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 주님은 자신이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어. 주님이 넘겨지리라는 것은 일차적으로 유다가 주님을 배반하여 제사장들의 손에 넘겨준다는 뜻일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이 주님을 로마인들의 손에 넘겨준다는 뜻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두 번째로 오늘 예고하실 때 그 이유를 또 다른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에게 단순히 자신이 인간의 손에 넘겨져 고난을 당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들의 손에 넘겨지는 것에 국한되는 뜻이 아니다. 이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 인간들의 손에 넘겨지는 것은 그들의 뜻대로, 인간들의 뜻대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진 사건이다 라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우리의 눈으로 보면 십자가는 인간의 배반과 인간의 죄악 때문에 일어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인간 유다의 배반과 로마인들의 강함, 유대인들 제자들의 힘이 없음, 이런 것으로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답답하고 진리가 마치 패배한 것 같고 이렇게 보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구원사적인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십자가의 죽음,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성취인 것이죠. 주님은 단순히 유대 지도자들과 로마인들의 모략에 죽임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제거하려 했고 결국 그들의 계략대로 모든 일이 진행되어지지만 실상은 그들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죠. 십자가의 길은 단순한 비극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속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했던 길이었죠. 예수님은 그 길을 피하지 않으셨고 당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의의 만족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의 길을 따라가는 것은 제자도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자녀로 하여금 믿음의 시련을 주심으로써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주님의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받는 그 어려움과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올 때 우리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는 정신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당장의 로마의 압제 그리고 유다의 배반, 너무나 애매한 이 고난 때문에 억울하고 마치 우리가 지는 것 같고 답답하고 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주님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구속 계획 가운데 허락하신 것이다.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기의 기쁘신 뜻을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시기 위하여 일어난 사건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주님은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셨는데 제자들은 근심하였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심히 근심하더라. 주님은 자신의 죽음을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부활에 대해서 힌트를 주셨습니다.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시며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죠. 이것은 주님 자신에게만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용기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였다는 기사를 보게 됩니다. 스승님에 대한 제자들의 마음이겠죠. 제자들이 스승님이 그 고난의 길을 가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런 스승님에 대한 사랑이 묻어나오는 것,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우리는 제자들이 주님께서 제삼 일에 주님께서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하셨을 때 근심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하실 그 구속사적인 사역에 대하여 잘 이해하지 못했다, 무지와 오류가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근심합니까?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고 부활이 있어야 영광의 면류관이 있는 것인데 주님께서 지금 곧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고 하는데 왜 근심합니까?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역사 가운데에서도 늘 그렇습니다. 우리가 역사서를 보아도 그렇죠. 바벨론으로 항복을 해야 된다. 그런데 그것이 싫죠. 그것이 부담이 되고 바벨론으로 항복을 해야 칠십 년의 인내를, 인내가 있어야 포로 생활이 마감되고 해방이 되고 성전을 다시 짓게 되는 건데 그것이 싫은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항복하는 것은 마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 같고 지는 것 같은 것이죠.
우리는 요시야의 죽음을 볼 때도 그러죠. 하나님이 보내신 남유다의 참 왕이었다라고 했을 때 몇 안 되는 인물 중에 한 명이죠. 요시야가 므깃도 전투에 왜 나갔는가? 한창 나라가 번창하고 종교개혁을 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여 거국적으로 모든 백성들과 함께 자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나라가 이제 부흥하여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데 왜 굳이 므깃도 전투에 나가서 일부러 나가서 죽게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모든 백성들이 알 수가 없었죠. 므깃도 전투에서 요시야 왕이 죽고 난 뒤에 그 거기에서 오는 허무함, 예레미야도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며 울었죠. 많은 경건한 사람들이 요시야 왕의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며 애곡하며 슬퍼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고 나서 요시야 왕이 죽고 난 다음에 한 이십여 년 만에 남유다가 멸망하고 말죠. 요시야 왕 이후에 그의 아들들 그리고 아들들 세 명과 손주 한 명이 나라를 애굽에 의하여 그리고 바벨론에 의하여 완전히 망하게 되고 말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나라가 정점으로 부흥할 때 급전직하하여 요시야가 죽고 나라를 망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인생들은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이냐고 슬퍼하며 애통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해야 칠십 년이 지나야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영광을 볼 것이다. 므깃도 전투가 있어야 장차 바벨론 포로 생활이 마쳐야 영광이 있을 것이다. 이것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활의 산소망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면 영광의 나라, 칠십 년 이후에 회복의 나라, 칠십 년 이후에 성전 건축의 재기쁨을 확신하지 못하면, 이것을 경험적으로 우리가 믿지 못하면 당장의 눈앞에 있는 고난과 수난에 대해서 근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왜 신앙생활 가운데 가보지 않은 좁은 길을 향해 도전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눈앞에 고난이 너무 커, 크게 보이기 때문이겠죠. 당장 눈앞에 고난의 언덕이 너무 높은 것입니다. 우리가 천로역정에, 존 버전의 천로역정에 보면 크리스찬이 회심을 하고 나서 십자가의 언, 십자가 언덕에서 죄의 짐이 풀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왕의 대로를 건너가며 좁은 문 좁은 길이지만 정해진 길을 향하여 기분 좋게 순례 여정을 가는데요. 가는데 그 앞에 고난의 언덕을 만나고 말죠. 근데 그 고난의 언덕을 올라갈 때 막 기어 올라갑니다. 기어 올라가고 어찌할 줄 몰라서 너무 힘들어하면서 기어 올라가게 되죠. 그곳을 올라가면서 거기에서 여러 사람들이 거꾸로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매와 방탕과 나태라고 하는 사람들이 거꾸로 내려오죠. 본인들은 결국 못 올라가겠다는 것입니다. 중도에 포기하고 마는 것이죠. 너무 그것이 어렵다. 현실의 그 어려움을 보게 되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고난의 언덕 너머 부활을 바라보지 못하고 바라보더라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면 현실 그 고난의 벽 앞에 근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큰 고난이십니까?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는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혹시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왜 망설여지십니까? 그 길을 선택하고 그 고난을 인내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적극적이고 절대적인 순종 앞에 왜 망설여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역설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내 힘으로 넘어갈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내 힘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힘들었던 거구나. 이게 안 되는 거였구나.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역설적으로 주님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이 부담이 되고 어렵다면 우리는 역설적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붙드는 기도. 더 적극적으로, 더 열성적으로, 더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소원하며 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지금 저는 고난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지금 하나님께서 저에게 좁은 길을 선택하라 하시는데 저는 두렵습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것을 걸어갈 용기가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고난의 언덕 너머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 알겠는데 그게 믿어지지 않으니 당장에 이 눈앞에 있는 고난의 언덕을 올라갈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현실의 고난을 잠깐 근심하게 될지 모르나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믿음의 결국 영혼 구원을 위하여 주님이 허락하신 이 고난의 언덕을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역설적으로 고난 앞에서 주님 붙들려고 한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 고난을 이길 만한 인내와 그리고 충성과 하나님이 주신 크고 놀라운 성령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고난의 언덕을 주님 붙들고 주님 의지한다면 넘어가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고난이 없을 수는 없다. 물론 고난이 전부가 아니다. 고난은 과정이고 그 과정은 잠깐인 것이다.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사적인 그 길 위에서 고난이 없을 수 없지만 고난은 잠깐이고 주님 붙든다면 인내할 수 있고 고난의 언덕을 넘어서고 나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부활의 영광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공식과 같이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때에 그때에 우리가 상황에 이 교리의 체계와 같이 굳건히 서서 넘어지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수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 우리의 인생이 연약하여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간과하여 당장 이거 지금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진리가 망하고 지는 거 아닌가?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하나님은 다 아시고 허락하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 생에서 여러 가지 부당한 것들 앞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울러 우리가 연약하여서 근심하게 됩니다. 주님, 정확히 주님께서 이겨내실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당장에 이 어려움이 너무 커서 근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작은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실 것이란 확신을 가지고 주님 의탁하여서 주님의 힘으로 이 고난을 넘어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